오, 바꿔! 소목으로. 아니, 이 뭐야, 이게. 이게 뭐, 재밌게 두지도 못하고, 뭐, 질질 끌다가, 에? 물론 제가 반칙승을 하긴 했지만, 뭐, 사실 좀 비겁한 거잖아요. 붙어, 붙어. 붙어서 이기면 돼요. 붙어. 3점이나 깔았는데, 초반에 적극적으로 둬야지. 어? 아니, 이 3대1 지금 6대1, 4대1 지금 5대2, 6대3 이렇게 계속 유리한데, 싸워야지. 뭐하는, 쫄아가지고. 싸워, 싸워. 솔직히 진짜 창피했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진짜 창피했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세게 둬야지, 세게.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상대를 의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초반에 적극적으로 둬야 돼요. 적극적으로. 거길 뛰어들어? 그래. 해봐, 해봐. 날짜 쉬울까? 한번 붙어? 바둑을 얘가 뭐 얼마나 쉬워, 쉬워. 쫄지마, 쫄지마. 방금 건 솔직히 여러분 그렇게 두면 안 되는 거였어요, 제가. 야, 여길 붙여? 아, 진짜. 진짜 붙일 줄 몰랐네. 아, 안 쪼네. 안 쪼라. 이거 젖히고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아닌가? 두텁게 둬야 되나? 아, 이거 막으면 안 되나? 막아, 막아. 아니, 막아. 막아. 쫄지 마. 쫄아가지고 결과적으로 뭐해? 이긴 것도 아니고. 아, 바둑판 키운다는 걸 제가 또 잊어버렸네요. 바둑판 키운다는 걸. 자, 여러분 제가 이번 판은 여러분들 진짜 초심을 잃지 않고 제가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설령 뭐 질 때 지더라도 보니까 이게 중반으로 가니까 너무 잘 두는데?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내가 축이 유리하잖아. 그렇지. 이거 축이 유리하면은 안 되는 거 아니냐? 자, 축이 유리해요. 이게 원래 축이 유리하면 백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얘가 정석을 모르. 아, 이렇게 뒀어야 되는구나, 진작에. 그러네. 이 축이 잠깐만 안 되잖아. 이거 젖혀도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밀어놓고 둬야 되나? 아, 어떻게 둬도 될 것 같은데? 밀어놓고 젖힐 때? <clears throat> 좋았어. 여러분, 이거 축 관계가 있는 정석이거든요, 이게. 지금 축이 제가 좋아요. 그치? 이쪽에, 잠깐만, 다시 확인해, 확인해. 확인해. 이거 지금 우상에, 아니, 좌하에 제돌이 있잖아요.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둬야 돼? 이거 아무 데나 두면 끝난 거 아니야? 여길 끊어야 되나?
끊으면 늘어서 두니까 좋죠, 좋죠. 오케이, 오케이. 얘가 보니까 정석을 모르네. 진작에 이렇게 쓰면 되는데. 어? 아, 얘가 축을 모르. 아, 여러분 이거 근데 어떡하지? 여러분 얘 축 모르는 것 같은데? 축버그가 아직 있어요? 카타고? 이거 좀, 이거 이긴 것도 아닌데 이거는? 뭐야? 여러분 이건, 이거, 이거 솔직히 좀 창피하다. 이거는 이거 이긴 거예요, 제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긴 건 이긴 건데. 이긴 건 이긴 거잖아요. 아니, 제가 일부러 축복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 아니네? 안 해? 아닌데, 이거 안 해? 더 잘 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이상하다. <laughs> 축복을 안 해요? 어? 어떻게 알지? 모르는 게 원래 맞는데. 어? 축복을 알아? 축복을 안다? 축복을 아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조금 당황스럽네요. 축복을 아니까. 당연히 모를 줄 알았는데, 아는구나. 네가 알아, 그거를. 안 해. 저 당연히 모르는 줄 알았어요. 옛날에 이거 축으로 몰았거든요, 이거? 그래서 그냥 졌는데. 쫄지 마, 쫄지 마. 득 받잖아, 지금. 이 정석이 이미 득 많이 받는데. 강하게 두자, 강하게. 뭐, 어때? 그 뭐야? 되는 거야? 뭐 안 되는 걸 되는 것처럼 하니까 좀 짜증이 나네요. 이걸 두면은 뭔데?
제가 이제, 아, 저 술 좋아하죠. 예. 술 좋아합니다. 아니, 이게 진짜 얘랑은요, 흥분을 하면 진짜 안 되거든요. 흥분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알아요. 근데 이게 사람인지라 두다 보면 흥분하게 돼요, 제가. 제가 흥분만 안 하면 이겨요, 진짜. 근데 이게 사람인지라 좀 흥분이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흥분이 돼요. 그게 또 인간적이지 않습니까? 그런 면모가. 아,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아시죠? 이건 솔직히, 예, 이건 거의 심하이 같아요. 아, 제가 이 대회 이기면, 아, 이거는, 우리 타고 형, 이건 됐잖아. 뭘 계속 둬. 아, 이거는 조금 저기 제가 좀 약간 반칙이죠. 이거 좀 너무 정석에서 이득을 많이 봐서 이거는 뭐 좀 창피하긴 한데, 아, 그래도 뭐 이긴 건 이긴 거니까. 이긴 건 이긴 거니까 뭐 이긴 걸 졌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뭐 일단 네. 잠깐만. 쫄지 마, 쫄지 마. 흥분하지도 말고. 가만 있어봐. 이게 젖히고 그냥 살면은 이상한가? 붙이고, 뭐지? 젖히고, 둬야죠? 잠깐만요. 둘 겁니다. 아, 이거를 하고서 드는, 이게 뭐 어떻게 두는 게 되게, 아. 근데 잘 두네요. 예, 일단 잘 두는 건 맞아요. 확실히. 잘 둔다. 그렇게 두는 거였어?
<laughs> 아, 그렇게 두는 거였어? 잠깐만. 그렇게 두는 건 생각도 못했다. 이거 뭐지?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무조건 되는 건 아닐 거예요. 그냥 둔 건데 얘도 믿어줄 필요는 없는데 패를 한다? 패감이 뭐 있어? 없잖아. 해, 패해. 패해, 패해. 그러니까 이게 많이 불리하니까 얘도 무리를 하는 거죠. 그냥 안 되는 걸 하면서도 아까 제가 거기서 좀 너무 뒤로 물러나다가 그러니까 얘를 너무 인정했어, 제가. 예, 너무 인정한 게 제가 페인이에요. 아까 바둑에서. 얘를 인정하면 안 돼. 그렇지. 뭐 이거 봐. 뭐 별 수 없네, 너도. 이걸 둬야 되나? 이거 둬도 되는데? 근데 넣을까? 이거 둘까? 넣을까? 이거 둘까? 어떻게 둘까? 어떻게 두는 게 정수냐? 느는 게, 뭔가 이쪽이 좀 더 늘고. 아, 이거 끝나? 끊는 수가 있냐, 설마? 아, 여길 끊는다. 네가 거길 끊는다? 축이 안 되니까 넘겨줄까? 넘겨주고. 어우, 씨, 만만치 않네. 그럼 그냥 이어. 넘겨주면 좀 실속이 없는데. 단수치고, 단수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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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을 안 하면 돼. 인정을 할 필요가 없어, 너를. 예, 가끔은 인정을 안 할 필요가 있어요. 가끔은 이게 다 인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럼 뭔 수야. 이거 잊고서, 아, 괜히 뒀다. 아, 그게 아니구나. 이걸 넣지 않으니까 또 이렇게 두는구나. 아, 그러네. 아. 어? 야, 그 단수를 안 받아? 야, 좀 한다. 좀 두는구나, 너도. 좀 둔다.
여러분, 지금 저는 이렇게 지금 피똥 싸게 두고 있는데 여러분 자꾸 딴 얘기만 하실래요? 여러분 바둑 얘기 안 하고 지금 뭐 자꾸 딴 얘기 하시네. 지금 채팅창 보니까. 여러분 지금 저 지금 피똥 싸는데 딴 얘기 하시면 안 되죠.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얘. 여러분 저는 지금 이 고생을 하는데 여러분들 응원을 해주셔야지 지금 자꾸 뭐 딴 얘기하고 있어요. 아, 진짜. 아, 여기 뭔가 여기서 좀 망가졌, 좀 행마가 좀 이상해. 왜 이렇게 무겁지 행마가? <clears throat> 아, 진짜.
정재원 5만원. 정재원 5만원.
아이고, 아유, 정재원님, 아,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요. 아, 정재원님 그런 뜻은 아니었고요. 그냥 응원을 해달라는 뜻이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역시 사람은 초심을 잃으면 안 돼요. 그쵸? 아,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아, 가만있어 봐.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죽지 않았어, 아직. 예. 아직 세상은 살만해요, 아직. 화이팅! 힘내자. 할 수 있어. 아, 조금 좀 이상해. 여기서 많이 당했어. 와, 근데 진짜 여기는 이제 솔직히 소름 끼칩니다. 두는 솜씨가 솔직히 예상 못한 걸 너무 많이 당했어. 아, 이거 이런 한 칸 뛰는 행마 별로 좋지 않던데. 카타고 널 인정하기로 했다. 정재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아, 이거 붙여야 되나? 아, 한 칸 뛰어. <clears throat> 아, 아까는 아시잖아요. 아까는 이제 좀 그 리허설이었고요. 이번에 지면 진짜 인정할게요. 이번에 지면. 이번에 지면. 이번에 지면 인정하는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쫄면 안 돼. 쫄면 안 되고 얘가 그러니까 쫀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안전하게 둔다고 이기면은 안전하게 두겠는데 그게 아니에요. 안전하게 둔다고 이기는 게 아니야.
안전하게 둔다. 이게 싸워. 이게 안, 여러분 아셨죠? 이게 그 속담 중에 진짜 유명한 속담 있잖아요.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 그게 다 바둑에서 나온 얘기예요. 여러분 안전하게 두면은 이길 것 같죠? 못 이깁니다. 세게 둬야 돼. 이게 상대가 무리한 걸 응징을 해야 돼요. 예, 지금 우리 카영님께서 지금 솔직히 좀 무리하죠? 와, 거의 뭐 접바둑을 접는구나, 너는 나를 거의. 와, 거의 초하수라고 생각하고 두네요, 저를. 참나. 야, 그래서 제가 바둑을 지금 35년째, 지금 횟수로 35년째 두고 있는데, 예? 바둑밥 먹은 지가 지금 25년 차인데, 나를 이렇게 희지구리 핫바빠로 본다? 참, 진짜 열 받긴 하네요. 야, 진짜. 그렇게 씌워놓으면 된다, 니가? <laughs> 진짜. 아, 진짜 열받네. 뭐지? 그냥 대충 두면 된다. 붙어, 붙어. 붙어. 에? 바둑돌이 죽지 제가 죽어요? 여러분? 그쵸? 바둑돌이 죽지 제가 죽냐고요. 막상 글로 두니까 또 별게 없네. 바둑 인생 35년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한때는 어후. 근데 재밌네요, 여러분. 저 솔직히 재밌어요. 오, 얘 좀 둔다 진짜. 전에는 솔직히 스트레스 받아서 안 뒀는데, 오, 좀 재밌는데 오늘은? 오, 너 좀 둔다 진짜. 오. 진짜 솔직히 안 뒀어요. 아니, 저기 스트레스 받아서 안 뒀는데, 야, 너 오늘 좀 둔다? 오, 이게 여러분 이게 보니까, 오, 야, 아주 아주 짜릿짜릿한데요? 예. 짜릿짜릿해. 사람하고 둘 때는 못 느끼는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어요. 야, 너 좀 둔다 진짜. 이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지 못한 수를 두니까 약간 카타르시스 같은 게 느껴지네요. 이게 스트레스를 굳이 받을 필요가 없어 보니까. 인정을 하면 돼, 인정.
야, 저 두네 진짜 솔직히. 잘 둔다? 그래. 너 잘 둔다 그래. 너 잘 두는데, 너 잘 두긴 하는데 그래도 내가 세 점은 이겨야지. 잠깐만. 내가 세 점, 아, 이쪽 위험한가? <laughs> 이게 위험하냐 또? 아, 이제 뭐 별놈의 돌들이 다 위험해 보이네. 아이, 죽겠어. 아니, 그니까요. 진짜 이런 초고수랑 바둑을 둘 수 있다는 게 공짜로. 저 지금 공짜가 아니라 돈을 벌면서 두고 있잖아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솔직히 말하면. 감사한 일이에요, 진짜. 감사한 일입니다. 저 막 지금 행복해하면서 둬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상태가 괴로워하는 게 아니라 행복해하면서 둬야 돼. 너무 행복한 거지. 아, 이거 뭐 싸우면 안 되나? 아니, 솔직히 저도 인공지능 두는 거 스트레스 받았어요. 예. 그래서 좀 자꾸 뭐랄까 자괴감도 들고, 뭐라 그러죠? 좀 위축되는 것 같고 정신적으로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뒀는데 재미도 없어서. 근데 오늘 느낌이 달라요. 예. 오랜만에 둬서 그런가? 오늘은 좀 느낌이 달라요. 예. 오늘은 느낌이 달라요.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게 뿌듯해. 아니, 뿌듯한 게 아니라 재밌어, 재밌어. 오, 진짜 잘 둡니다. 아, 그러니까 진짜 <laughs> 잘 두는 거 맞는 것 같아, 확실히. 와, 제가 신진서 구단하고는 바둑을 한 번도 못 둬봤는데 웬만한 기사랑 다 둬봤어요. 박정환, 뭐, 김지성, 그쪽, 하여튼 뭐 웬만한, 안 둬본 기사 거의 없는데, 신진서 구단하고는 프로가 된 다음에 둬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못 둬보고. 신진서 구단 프로 되기 전에는 둬본 적이 있는데, 야, 근데 신진서 구단하고 둘 때도 이런 느낌일까요? 예, 막 짜릿짜릿할까? 짜릿짜릿할까? 아, 이게 물러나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못 살았다고 지금 하는 거지? 아, 진짜, <laughs> 진짜 소름 끼친다. 소름 끼치네. 아, 이럴 때 카타고는 손 빼던데.
소름 끼친긴 하는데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clears throat> 근데 카타고랑 둘 때, 아니 신진서랑 둬도 이런 느낌일까요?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까? 제가 사람이랑 둬서는 그렇게까지 느낀 적이, 아니, 있긴 있었어요. 좀 숨 막힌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긴 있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야, 이거 진짜 좀 <laughs> 떨리네, 이거. 야, 세상에 이게 위험하다고? 이게 위험하다? 이렇게 두면 입구자로 끊는다? 와, 씨, 진짜 별놈의 돌이 다 공격을 당하네. 아니야, 좀 두자, 두자, 두자. 질 때 지더라도 쫄지 말고, 쫄지 말고 두자. 쫄지 마. 쫄지 마. <clears throat> 중계할 때처럼 유쾌하게, 유쾌하게. 유쾌하지 않아요, 여러분? 네, 저 지금 유쾌해요. 솔직히 되게 유쾌합니다. 아, 어우. 야, 정신이 번쩍번쩍 드는데요, 얘? 한 수 둘 때마다? 카타고 한 수 둘 때마다 정신이 번쩍번쩍 드는데, 야, 이거 잘못하면 죽겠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야, 이거 까불다 죽겠다, 죽겠어. 어우, 야, 짜릿짜릿합니다. 짜릿짜릿해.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내용이 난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아까보다는, 아까 솔직히 진기도 졌지만은 솔직히 실망했어요, 스스로. 스스로 쫄아서 둔 거에 대한 실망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 판은 제가 아까보다 내용이 낮았어요. 와, 근데 진짜 짜릿짜릿하긴 하다. 와, 아니 진짜 한 수 한 수가, 와, 무슨, 와, 이래서 카타고 카타고 하는구나. 이래서 카타고 카타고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와. 아, 이거 뭐, 잠깐만. 일단 살고 봐야 돼. 미치겠네. 야, 그렇게 넘어가? <clears throat> 아, 이거 진짜 웃고 떠들 때가 아닌데, 이거 진짜. 진짜 위험해졌는데요? 갑자기. 입이 바삭바삭 마르네요. 입이 바삭바삭 말라요.
아, 아닌데. 아닌데. 이게 지금, 오, 또 뭐야. 이겼습니다야, 그걸로? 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죽지는 않는데요. 지금 그게 아니라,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 그쵸. 이쪽도 문제고, 아, 너 진짜 잘 두긴 하다. 짜릿짜릿해요, 진짜. 인정, 인정. 솔직히 아까는 제가 좀 인정하기 싫었는데, 이 판은 진짜 제가 생각지도 못한 수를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쫄지 마. 별거 없어. 수를 보고 다 두는 게 아니야, 너 얘도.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람의 수는요, 그래도 이해 두면 처음엔, 그러니까 못 본 수를 당해도 조금 두다 보면은 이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알거든요. 근데 얘는 카타고는 한참 지나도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두는 건지. 근데 나중에 몇십 수 지난 다음에 이해가 돼요. 예, 그게 사람하고 둘 때랑 좀 다른 점 같아요. 와, 이게 안 죽는. 아, 정말 딸꾹질이 나네요. 이거 못 잡으러 간다. 참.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일로. 아, 아닌데. 와, 들여다보면은 짓고. 아, 깝깝하다, 이거. 엄청 깝깝해졌는데요. 뭔가 좋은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네요. 좋은 수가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굉장히 답답해요. 예, 사람을 아주 답답하게 만드는, 예전에도 이 느낌이 있었는데, 야, 답답하게. 답답해.
신진서랑 도도 이런 느낌일까요? 이렇게 답답한 느낌이 들까? 하, 참나. 미치겠네. 신진서랑 도도 답답한 느낌이 들까요, 진짜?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뭐, 이쪽이 대책이 없네. 아, 이렇게 대책이 없나, 바둑이? 나와서 끊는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저한테 좀 응원 좀 해주세요. 네. 인간 대표, 저에게 좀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다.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laughs> 야, 이거 이제 너무 큰일 났는데. 아, 몰라, 몰라. 지금 바둑이, 와, 진짜 소름 끼친다, 진짜. 왜 이렇게 덥지? 왜 이렇게 덥죠? 일단 다 버텨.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서옥희님 어서오세요. 비타민 때부터 팬이셨다고요? 예, 지금 응원이 절실합니다. 예. 아, 그냥 한 점을 끊어 잡나? 아, 안전하게 그냥 끊어 잡는다. 참. 황희국님 어서오세요. 쉽게 쉽게 두는구나, 진짜. 쉽게 쉽게. 너는 쉽게 쉽게 두고 나는 왜 이렇게 어렵냐. 너는 쉽게 쉽게 두고 나는 한 수 한 수가 너무 어렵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미치겠네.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